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냥코 부과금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냥코 부과금 뭘 해볼 것이냐, 제가 우주편 진행이 막혔잖아요. 그래서 예, 당장 컨텐츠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어, 이거 뭐 극난도 카니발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사이클론 스테이지들이 막 나오고 있긴 한데, 사실 제가 사이클론 상대하기도 좀 쉽지가 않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전드 스토리를 좀 푸시를 해볼 건데, 제가 어느 정도 푸시를 조금 해다가 여기서 막혔어요. 저녁 노을에 밀렸군. 여기에 블랙쿠마가 나와버려가지고 막혔거든요. 일단 어떻게 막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걸 클리어를 해서 오늘 레전드 스토리 좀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일단 하기 전에 뿌띠 냥코 스크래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등은 백 개네요. 점점 복권이 좀 당첨 통조림이 낮아지는 것 같다. 에, 일단은 왼쪽! 아, 매우 몹시 기분이 좋지 않은데요. 제가 왼쪽을 긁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 일 전 댓글인데요. 밍모님, 냥코 스크래치는 왼쪽이 진짜 일 등 잘 나와요. 제가 왼쪽 많이 했는데 일 등 많이 나왔어요. 일단 이 녀석 바로 어, 싫어요 박았고요. 일단 팔십 개 받아주고요. 예, 괜찮습니다. 제가 오늘 레어 티켓 다섯 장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걸로 한번 다이너마이트 군단 뽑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 다이너마이트 군단이 좋은 울트라가 많거든요. 물론 여기서 가장 좋다는 야옹말을 제가 얻기는 했는데, 고양이 슈발리에, 또 크리티컬, 제가 지금 주라시터밖에 없기 때문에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슈발리에랑 고양이 베이비, 사토루, 악마대항 괜찮죠? 좀 괜찮은 게 많습니다. 가보죠. 레어 티켓 다섯 장 긁어보자. 아, 고양이 몰러가. 레어 티켓 투가자. 좋은 거 나와줘. 아, 에스테. 아, 마타도르. 아, 카메라맨. 아, 진짜 맛없게 레어만 나오네. 뭐 엠피로 갈 수도 없게 마, 나왔어요. 마음에 안 들고요. 그러나 여러분들 냥코 티켓 여덟 장 일단 긁어보고요. 자, 전부 쓰기 눌러주시고, 자, 걸음으로 쓰기 눌러주시면 레어 티켓 두 장! 그 겟도르, 이 순간을 위해 준비해왔지. 레어 티켓 두 장 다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군단 투가자!
하! 아, 고점쟁. 너는 그냥 엠피. 아, 승려. 진짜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그죠? 게임 진짜 잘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그죠? 갓게임이야, 갓게임 아주. 예, 저녁 노을의 밀렵꾼. 일단 요 도베르만 저 녀석을 좀 상대를 해줘야 되는데 저 친구가 좀 피곤한 게 뭐냐면 파동을 냅니다. 그래서 물럴란지 만들어 놨거든요. 물럴란지 가지고 갈 거고요. 음, 그리고 이 친구가 어쨌든 무속성인데 무속성으로 지금 강력한 애가 흑첩의 미타마 정도인데 넣어줍시다. 넣어주시고, 아, 이게 문제는 결국은 저 저 블랙쿠마가 나오기 전에 게임을 좀 클리어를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메탈 고양이? 어? 어, 메탈 고양이 좀 아이디어 좋은데요? 물론 블랙쿠마를 견디진 못하겠지만 처음에 도베르만은 잘 그거 하겠죠? 스냥이 퍼쓰면 블랙쿠마가 죽는다고요? 에이, 도베르만이 먼저 맞지. 어떻게 블랙쿠마가 죽습니까? 자, 일단은 고양이 도령이랑 스냥이퍼 같이 해볼게요. 들어가보자. 저녁 노래 밀렵꾼. 자, 메탈 고양이 먼저 보내면 라인이 안 밀리죠? 얘를 통해서 돈을 좀 모으자. 자, 어차피 지금 얘를 빨리 잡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덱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흑타마 먼저 뽑아주면은 공따 걸리거든요? 얘 아주 까리 뽕짝합니다. 자, 이제 곧 나올 때가 됐는데. 그렇지. 어? 일단 이거 이런 식으로 제거하는 판단? 어? 의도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의도하진 않았어. 그러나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다. 그죠? 자, 강무로 좀 때려주시고. 자, 공따 걸렸기 때문에 애들 잘 안 잡히고요. 자, 물럴란스. 자, 파동 나오면 좀 힘듭니다. 이거 파동 나오면 안 돼요. 자, 이걸 레이저로 일단 제거. 오케이. 어? 아니, 이거 이렇게 쉽게 깬다고? 아닌데? 되게 어려웠는데? 일단 강무가 잡혔고요. 오! 오! 아니, 이거는 그냥 깨버렸는데? 빨리 돌을 던져, 스냥이퍼! 오케이! 좋았다. 어, 스냥이퍼 판단도 너무 좋았는데요? 이것이 집단지성? 오! 아, 역시 여러분들이 이게 혼자 할 때보다 여러분들이랑 할 때가 훨씬 더 좋네. 아이디어가 샘솟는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난자 무리 낙타 나오는 맵이네요. 여긴 뭐 어려울 게 없는데? 그냥 그냥 가면 되겠는데요? 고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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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샤 아크사르에다 흑표까지 넣어주면 그냥 게임 끝이겠는데? 자, 다음은 외계 생태 조사단. 여기는 메탈이 나온대요. 크리티컬.
자, 에일리언 많이 나오네요. 어? 냥소령 얘 좀 괜찮나요? 얘 은근히 크리티컬 까리뽕짝하게 되는 것 같던데? 아닌데? 얘 괜찮은데? 쓸래? 얘 쓰고 흑표 나가. 고양이 서치 넣어줄게요. 에일리언 바로 폭풍의 정령 에어린까지 넣어주면 완벽하다. 일억불 고양이가 좋기는 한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조금 애매합니다. 서치 삼진 안 하나요? 아, 이게 할 거면 좀 진작에 했어야 됐는데 이제 와서 하려니까 좀 아까워서 못하고 있어요. <laughs> 이 사람 심리가 좀 그래. 이 약간 미래편 때부터 진화를 했을 거라면, 그때부터 했더라면 미리 바로 했을 텐데 이제 와서 하려니까 아, 미래편 다 깼고 우주편 일 장도 깼고 우주편 이 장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아 조금 그냥 없이 깨도 되지 않을까라는 약간 알다가도 모를 이 심리. 근데 사실 고양이 서치 진화는 무조건 시켜주긴 해야 함. 들어가자. 나히서 거레띠꼬르. 자, 일단 에일리언 야옹마가 나와주셨고요. 별 의미 없죠? 캉캉 뽑아주고. 자, 이게 양소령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딜을 넣을 수 있다 보니까 그게 좀 좋더라고요. 다 죽게 생겼다. 안돼! 오, 오케이. 양소령 살았어 여러분들. 좋았다리. 양소령 데미지 진짜 약합니다. 한 오백 정도 되나? 많아봤자 한 칠팔백 될걸요? 애매하죠. 자, 일단은 에어린이 있기 때문에 자, 뒤에 있는 쿠마도 좀 때려주고. 아, 근데 이거 에어린도 못 뽑았으면 어쩔 뻔했어 여러분들. 그죠? 에어린이 신의 한 수였다. 일단 일단 일단, 일단 좀 급하다 여러분들. 자, 이거 여유롭게 할 때가 아니었네. 크리티컬! 레이저 한번 지져주고. 제발. 아. 아. 아! 이제 크리티컬 뜨는 거 어딨음? 아, 너무하네. 이거는 제가 돈 조절을 좀 잘 못했네요. 도령 끼고 갑시다. 도령이 사십 개나 있어가지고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자, 이거 초반에 저거 빨리 잡아버리고, 어차피 야옹마가 성 때려서 나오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아니, 초반에 좀 압박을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크리티컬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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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그래, 평타로 가자. 이거 성부도 되나 이거? 되면 대박이거든요. 되면 조금 허무하긴 해. 그냥 허무하게라도 이길래. 어, 되나보다. 아, 야, 까비. 아, 여러분 전공법으로 가야 됩니다. 에어린 먼저 뽑아주시고 캉캉. 나이스 크리티컬 좋았고. 가네샤 엑사. 돈을 좀 모아주겠습니다. 이게 보니까는 후반에 좀 돈이 부족하더라고요.
좋았다. 아, 이거 이 상태로 성부 좀 하고 싶긴 한데 안되겠네요. 자, 그래도 돈을 좀 충분히 모아놨으니까 자, 이번에 크리티컬 운이 좀 터지길 바라면서 투가자 크리티컬 크리티컬
그가다 크리티컬 터져라 터져라 크리티컬 크리티컬 제발.
좀 터져봐. 안돼, 쿠마가 두 마리다. 크리티컬 제발 제발. 그렇지. 일단 하나. 냥코 소령 좀 쌓였긴 하거든요. 이거 좀 터질만한데. 크리티컬. 그렇지 그렇지. 에어린. 됐다 됐다. 이거 전공법으로 깰 수 있겠다. 하마 한 마리 정도면은 뭐 무섭지 않죠. 그렇지. 가네샤 정권 찌르기 좋았고. 확실히 근데 도령 끼니까 돈 모이는 속도가 아예 다르네. 아, 성부로 했으면 금방 끝낼걸. 오래 걸렸습니다. 투가자. 가네샤 근데 진짜 잘 버틴다. 체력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히트백도 많아서 너무 좋아. 그렇지. 컷. 이지. 리더십 어떻게 많이 모으시나요? 매일 접속하시면 됩니다. 다음 낙원의 생명체. 여기는 아, 천사 보어가 나옵니다. 서치 뭐야? 사라져버려. 대세는 라면의 길이지. 천사가 나온다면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시나마리 맹망 하나 흑표. 마무리로 천사 대항 하나 더 가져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패룡 디오라무스. 이 친구가 가끔 천사를 날려버려 이동을 느리게 한다. 와, 체력 구만 팔천사백? 오. 어, 근데 여기다 경험치 쓰는 거 너무 아까운데? 하지만 오늘 컨텐츠가 너무 없으니까 패룡이라도 써보겠습니다. 이걸로라도 만족해 주십시오, 여러분. 저 여기다 전재산 썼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패룡입니다! 육천육백 원. 세상에. 못 뽑네? 레벨업 해줘야 되네. 자, 일단 돈 버는 거는 어렵지 않겠네요. 아, 아주 맛있는 친구들 많이 나옵니다. 캉캉으로만 돈 벌어줍시다. 패룡은 극데미지는 없고 날려버린다랑 느리게 한다, 이게 전부긴 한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가장 필요하긴 하거든요. 천사 보어 상대하기에는 최적화되어 있다. 기다렸다가 타이밍 보고 지금! 너무 빨리 뽑아버렸다. 레이저 써서 공격 취소시켜버리기. 아, 밀침당했다. 아, 그럼 저거 못 잡, 못 잡을 텐데. 안되겠군. 끽! 지금!
공격해! 아야!
브이브이브이님 슈
감사하죠. 지금 돈 두 배로 벌어와! 캉캉아! 야미! 됐다. 자, 이거 이제 신호머리 밍모 뽑아주시고요. 지오잉. 패룡 갑니다. 아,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리니? 패룡아, 기억하니? 아니, 성능도 구린 애가 이동속도까지 느리면 어떡해. 아, 일단 컬러가 없어서 아쉽네요. 사진을 해줘야 되는데. 음. 자, 그래도 신호머리 밍모에다가 라면의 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없나? 가네샤 뽑아보자. 스턴! 나이스! 이 신호머리 밍모한테 스턴 걸리면 이 초 동안 기절입니다. 엄청 길죠? 패룡아 뭐 하고 있니? 오! 오, 패룡 레이저! 입에서 숨결을 내뿜네. 용의 숨결 이러면서 용의 숨결, 어, 어, 용의 숨결 날려버린다. 나이스. 좋았고. 용의 억. 아쉬운데요? 어? 어? 한 마리 더 나오는 거는 제 예상 시나리오에 없던 일인데? 무슨 일이지? 어? 잠깐만, 돈이 없는데? 신호머리 밍모를 못 뽑거든요 이러면? 아니, 한 마리라도 더 잡아야, 한 마리라도 더 잡는다는 계획으로 간다. 안되네. 통솔력 백십오로 뽕 오지게 뽑네. <laughs> 지금 통솔력 한 천치 뽑았죠? <laughs> 어? 이득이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게임 끝내면은 통솔력 막 구백구십 꽉 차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준이님 슈퍼채팅 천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걸렸다. 아, 준이님 또 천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어? 아! 이게 스턴을 잘 걸어도 문제라니까? 아오, 진짜 필요할 땐 스턴 안 걸고 필요 안 할 때는, 필요 없을 땐 스턴 걸고. 이거 내가 퍼펙트 뽑으면 안 됩니다. 다음 쿨 기다려야 되거든요. 다음 쿨 올 때까지 버틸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근데 빨리 뽑긴 했나보다. 쿨 돈다. 다음 보어 오기 전에.
싸강 나이스 샷. 가네샨 좀 늦게 뽑아도 되거든요. 그렇지. 어? 요거 좀 희망이, 여러분 이거 좀 약간 가망이 있지 않나요? 지금까지 했던 게임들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공격 한번 취소시켜주시고 야옹마 너무 또 확 밀어버리면 또 곤란하기 때문에 스턴. 그렇지, 이런 타이밍에 스턴이 걸려줘야 돼. 아, 따, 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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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nice. 완벽하게 절묘한 타이밍에 스턴 걸어버렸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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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들어갔는데 얘들아. 어이, 와, 야옹마를 잡아버렸습니다. 와, 야옹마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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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막 그냥 과 번영신 가네샤님께서 우리 또 냥코 대국을 번영하게 만들었군요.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가자! 아, 보어까지 썰어내는 아 시노머리 밍모. 아, 이런 어렵지도 않을 것 같은 스테이지를 이렇게 고생해서 깨다니 밍모. 아, 오늘 또 유튜브 댓글에 달리겠군요. 밍모 냥코 나보다 개 못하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못한 건 맞으니까요. 오케이. 아, <laughs> 아, 아 힘들어. 와. 아, <laughs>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냥코대전쟁 오늘 레전드 스토리. 와, 너무 힘들다. 오늘 너무 힘들게 깼어요. 이렇게 힘들 줄 몰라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했는데 아, 레전드 스토리 어렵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 밍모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모.